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준비 단단히 하고 시작해. 오구야.
아, 예, 안녕하세요.
오구야. 몸무게가 많이 나간 것 같은데.
평균
일단 65.
60kg 만들고.
아이씨, 이렇게 먹고.
네, 됐습니다.
우와.
복싱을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주먹대장입니다. 네, 김주영 선수와 신인 선수의 스파링 시작하겠습니다. 검정색 헤드기어의 김주영 선수, 그리고 노란색 검정색 색깔이 섞인 헤드기어의 신인 선수입니다. 확실히 신체 조건이나 체중은 신인 선수가 훨씬 뛰어나지만 김주영 선수가 그래도 뭐 쌓아놓은 경력이나 타이틀 그런 게 있으니까 이런 스파링이 가능한 거죠.
제가 될 때 얘와 얘야.
아, 예, 지금 레프트 바디 좋았어요. 네, 김주영 선수는 저 신인 선수의 긴 리치를 뚫기 위해서 아마 파고들어서 공격할 거고, 순간적인 그런 거리를 좁혀서 공격하지 않을까 싶네요. 아, 신인 선수 잽이 정말 좋아요. 저렇게 자신감 있게 쭉쭉 뻗는 잽. 네, 아직 프로 데뷔하지도 않은 선수인데 저 정도 실력을 갖췄다는 거는 정말 잘하시는 겁니다. 네.
나오는 타이밍을 잘 봐봐, 이거는.
관장님이 손 나오는 타이밍을 잘 보라는데요. 손 나오는 타이밍에 맞춰서 뭐 카운터를 치거나 아니면 걸어라는 뜻이겠죠.
앉았다 일어나.
아, 지금처럼요? 아, 예. 좋았어요.
이게 주먹이 이제 앞으로 쭉 밀어주는 거야. 앉았다 일어나는 게.
네, 잽싸움이 치열합니다. 역시 어퍼 장인답게 김주영 선수는 근접해서 계속 어퍼로 상대를 괴롭히죠.
아주
어퍼컷을 치다가 가드가 모였을 때 배가 열리고 저렇게 이렇게 측면 옆 얼굴이 열리잖아요. 저런 걸 노리는 거죠, 김주영 선수. 아, 좋습니다, 김주영 선수. 아, 신인 선수 큰 관망 노렸는데 빗나갔습니다. 아, 지금도 원투 쇼트로 원투를 적중시켰네요.
네, 1라운드도 이제 중반으로. 근데 뭐 이건 스파링이니까 뭐 스파링은 뭐 이기고 지고 상대를 뭐 쓰러뜨리고 이게 목적이 아니라 선수들이 배우고 익힌 거를 시험하고 테스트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뭐 이겼다 졌다 이런 건 없죠. 네, 그리고 확실히 기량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 스파링이기 때문에 아마 김주영 선수가 되게 살살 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지금.
이제 땀을 나고 막
그래도 근데 저 신인 선수 정말 잘하시는 거예요. 저 프로 데뷔도 안 하셨는데 확실하게 가드할 땐 가드하고 공격할 땐 자신감 있게 공격하고 저런 게 되게 김주영 선수처럼 저렇게 타이밍을 까탈스럽게 하는 사람들한테는 저렇게 하기 힘들거든요.
잘해야 돼.
지금도 보세요. 저렇게 푹 앉아버리면 내가 뭘 해야 될지 몰라. 뭐, 아니 뭐지? 이럴 때 갑자기 위에서 훅이 날라온다고요. 그런 거 맞으면 아 진짜 하기 싫거든요. 짜증나고 아예 1라운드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먹대장TV.
잘하네. 좀 봐라, 네가 몸에 긴장을 하니까 좀 그 막세기 그 죽기 살기로 박지도 않는데 조금 여유 좀 갖고 해봐. 그래야 네 걸 하고 힘이 덜 들어가. 덜 지치고, 그지? 긴장해서 힘이 더 들고 빨리 지쳐, 그렇게 하면.
자, 2라운드 시작했습니다. 김한상 관장님의 조언까지 듣고 예, 2라운드 시작했습니다.
주영이 오른쪽도 잘해.
네, 역시 김주영 선수는 이제 확실히 신인 선수의 거리를 읽은 것 같아요. 예. 이제 뭐 편하게 들어가서 자기 할 거 하고 가죠. 예. 또 빠질 때는 이 정도 빠지면 되겠구나 해서 딱 빠질 만큼만 빠지고. 역시 챔피언 없습니다. 예. 예, 장인 선생님 답네요. <laughs> 쓰앵님. 그래도 신인 선수도 오늘 정말 한 수 배우러 왔기 때문에 네, 준비하신 걸 열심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김주영 선수 어퍼 장인이죠. 네. 붙었을 때 어퍼컷 정말 네, 짜증납니다. 당한 사람 입장에서. 기분이 나쁘다고 해야 되나? 데미지도 있고요. 저런 식으로. 아, 예. 근접에서 되게 공방이 많이 오가는데 김주영 선수가 확실히 잘 피하네요. 신인 선수는 좀 더 앞손을 활용해서 쭉쭉 뻗어서 계속 못 들어오게 하면서
땀이 정말 근데
들어온다 싶으면 뒷손을 날리고 그런 식으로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기의 신체 조건을 활용해야죠.
야, 왜 치고 서강 공부하면서 해봐.
예, 근데 활용하기가 <laughs> 말처럼 쉽지가 않죠. 아, 예.
멋진 스파링입니다. 네, 천천히 어떻게 치나 보고 있는 김주영 선수.
여기 보니까 하나 아니겠구만.
아, 신인 선수 좋아요. 예. 주먹 끝에 힘이 조금만 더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러면 야문애기지.
데미지가 조금 없네요.
선수들이 거지 야문 거지. 얘가 안 야문 게 아니고 엄청 야문인데 선수도 물건이 딱 세게 같이 못 맞게 안 맞게 하려고 약간 치려고 막 그냥 붙여.
아, 아까 페인팅 선수.
선수들. 선마지 다치는 거지.
예, 어퍼가 계속 날라오죠. 지금도. 예. 아, 참 방금 그림 같은 장면 나왔습니다. 네, 신인 선수. 예, 지금도 김주영 선수 러쉬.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김주영. 아니 근데 저거 맞고 버티는 신인 선수도 정말 대단합니다. 보통 좀 움찔하거든요. 아니면 잠시 멈추거나.
막 그거 맞고 떨어져.
주먹대장 TV.
물맹이지. 선수들이 거지 야문 거지.
네, 3라운드 시작했습니다.
너 어떤 그런 경험을 이제 한번 알았으니까 그런 경험을 그렇게 살살하면 돼.
신인 선수 조금만 거리를 잘 활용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너무 제가 너무 강하게 해서, 그지?
예, 김주영 선수는 완전히 이제 거리를 따먹어서 편하게 들어왔다 나갔다 제 집 들어간듯이 나갔다 들어왔다.
넌 내가 볼 때는 넌 네 힘을 다 과시하고 있었어. 한번 해보려고.
아, 그래도 신인 선수 예상할 수 없는 각도에서 나오는 펀치가 조금 위협적입니다.
그래서 상대는 딱 느끼면 다치면 자기 맞으면 본인이 다치니까, 그지?
좋아요.
재밌어? 아, 이거 재밌었대. 야, 동생이 맞으니까 어때?
바디 한 대, 바디 한 대 더 맞았죠.
이렇게 갔는데 그냥
아, 아파요 저거. 진짜.
멈춰. 근데 다른 놈은 거기 때리니까 지돈 다치는데 좀 공이 셌다고 그래, 공이.
아, 그래도 버티네요. 대단합니다 진짜. 전 저렇게 맞으면 아마 저 체육관 한 바퀴 굴렀습니다.
네가 간장이 안 키워준 사람이야. 얘가 맨날 때려갖고 얘가 맨날 여기가 또 울고 그랬어.
아, 원투 좋고요. 아, 지금도 크로스 좋고요.
얘가 때려가지고 운동 가르쳐준다고 때리고 운동이가 때리고 그래서 권투 선수가 된 사람이야.
이제 의외로 신인 선수의 뒷손
원래 권투 선수 할 생각도 없어.
훅이 조금 먹힌 것 같습니다. 예. 아, 근데 김주영 선수 원투.
주먹은 이거 제일 세지. 얘 아직 안 때려봤지.
네, 가드 내리고 편안하게 경기하는, 편안하게 스파링하는 김주영 선수. 원투.
타고난 주먹 갖고는 제일 세지. 그건 만든 주먹이지.
아, 방금 <laughs> 슥박 정말 좋았습니다. 예, 역시 김주영 선수. 원투.
아, 그래도 신인 선수 당황하지 않고 천천히 게임을 스파링을 하는데 되게 잘하시는 것 같습니다. 거리 잡는 김주영. 아, 예, 크로스 한 번 더. 김주영 선수 춤추는 것 같습니다. 아, 지금도 연타 좋아요.
안 발짝.
빠졌다가 순간적으로 들어가서 저렇게 연타. 말이 참 쉬운데 저렇게 하긴 정말 어렵죠.
에이, 잘한다.
아, 신인 선수 주먹 참 많이 나옵니다.
에이.
그래도. 네, 3라운드 30초 남았습니다. 아, 예. 신인 선수도 근데 저 정도 버티시는 거면 정말 대단하신 겁니다. 예, 지금 뒷손 더블. 맷집이 되게 좋으시네요.
나와, 이제 그만해. 어?
네, 선수 보호를 위해서
너 우연히 살살해, 우연히는.
하나만 더 하시겠다.
할 수 있어?
네, 한번 하겠습니다.
어?
주먹대장TV.
야, 동생이 맛있어. 여기 갔는데. 어. 그러지 마.
네, 4라운드 시작했습니다. 마지막 4라운드죠. 저분은 이제 근성대장입니다. 저 같으면 안 했을 텐데.
밤에 일어날 둘이 있다며 밤에 일어나는 거야.
여기는요, 저기 클리마스님.
아, 김주영 선수 어퍼컷 또 먹였죠.
밤에?
역시 쓰앵님.
예, 이름
아, 예. 상체 무빙이 정말 좋습니다. Body work. 네, 확실히 마지막 라운드니까 김주영 선수 강도를 훨씬 낮춰서. 네. 아, 예, 지금 하나, 예, 들어왔어요. 아, 예. 선생님에게 한 방 먹인 학생 김주영 선수 바로 응수합니다. 앞으로 더블로. 엄청 빠르네요, 역시. 아, 근데 역시 그 신장이 되니까 리치가 기니까 뒷손을 이렇게 쭉 넣었을 때 상대의 얼굴까지 닿는 것 같아요. 크로스가 가능한 것 같습니다. 아, 예, 저 뭐죠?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와리가리 툭툭툭. 네, 마지막 라운드 천천히 받아주는 김주영 선수.
깎으니까 쑥 내려오고.
네, 신인 선수는 지금까지 배운 거 많이 연습해야겠죠? 아니면 체력을 끝까지 다 쓰고 내려오던가요?
사람들 까면 왼쪽 손만 이렇게 때리려고 그래. 근데 오른손 바꿔다 더 많이 떨어져.
네, 아마 지금 엄청 잘하고 계시니까 나중에 정말 큰 선수 되실 것 같습니다.
날리니까 펀치가 무너져. 딱 하다 누르면
제가 봤을 때 리치 차이가 한 10cm 이상 차이 나는 것 같은데요.
벌써 2주 지나고 가지고 이제
예. 거리에서 전혀 안 밀린다는 게 김주영 선수가 참 대단하네요. 역시 경험과 경력은 무시할 수가 없어요.
바로 하겠다.
예, 마지막 30초.
테스트 나가면 되겠다. 테스트 나가면
금성자 선수 열심히 치고 있습니다. 예, 받아주는 챔피언. <laughs> 네, 아름다운 장면입니다. 예. 아, 얼굴은 허용하지 않는 김주영 챔피언.
아무런 시키기도 안 되는.
네, 힘 다 쓰고 와야죠. 계속 쳐야죠. 계속 쳐야죠. 예, 아, 예. 밥상 차려줄 때 잘 먹고 나왔어요. 예, 고생하셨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얘는 그 체육관 가서 놀려.
예, 감사합니다.
동생이 맞고 가는.
주먹대장TV.